가. 자, 케이블카에 실을 때는 테이프 붙여서.
어디? 우. 어떻게 하는 게
응, 거기다가 붙여줘. 뒤에다가 똘 말아서 하면 되지 않을까? 아, 그렇게 해도 되고. 이제 잘 올라와야 될 텐데, 케이블카가. 뒤로 좀 쭉 빼세요. 아니, 쭉 빼세요. 아니, 배를 빼라는 게 아니라 톱니바퀴 달려있는 그 초록판 쭉 승현이 쪽으로 빼라고. 고무줄이 늘어나지. 어. 해서 이제 보내주세요. 반대로 돌려주세요. 왜 안 움직일까요? 어, 움직인다. 어, 올라와요, 올라와요. 와! 할머니 여기 보세요.
음, 잘 올라온다.
올라가요. 자, 이제 엄마한테 보냈어요.
네.
엄마가 받을게요. 잠시만요.
어.
가카드 고마워요.
네. 또 길이라도 주세요.
가. 이번에는 마. 마늘 할 때. 응, 아, 안 했는데.
응?
응, 먼저 쭉 밑으로 내리고 옆으로. 어, 지금 케이블카가 위에 있으니까 먼저 내려서 카드 올려주세요. 응, 반대로 돌려주셔야죠. 네, 내려갑니다. 응.
어?
자, 이제 다, 어, 거기서 걸렸네요. 어? 마 카드 보내주세요.
네.
이제 승현이 마카드하고 이제 엄마랑 또 바꿔서 해보자. 자, 마카드 올라옵니다. 와! 마카드 케이블카 타고 올라옵니다. 오호호호호호호호, 정상에 다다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돌이다, 돌. 하나만 구독해주세요.